너 오늘은 이거 길도 다 뚫어야 되는데? 이거 완전 생 부계정이어가지고. 근데 솔직히 인기 사냥터 아니면은 사람 많이 없을걸? 자, 부계정도 챌린저스 2에다가 시작하겠습니다. 네, 데벤저 진짜 오랜만인데? 아, 또 닉네임 짓는데 시간 졸라 가겠네. 캣타워 관리인. 관리인이란 단어를 쓸 수가 없어? 캣휠 길드 하나 만든 다음에 캣휠 주인장 하자고? 그리고 연합회 길드? 데벤 무기 이름? 데스페라도. 이거 쓸 수 있는데? 가자. 이러고 데몬 슬레이어로 전직하는 거 아니야? 그러면 안 된다. 와, 반레온이다. 너무 슬퍼. 흑흑흑. 나 데벤저 진짜 오랜만이에요. 데벤저 5차 스킬이 뭐뭐 있지? 그거 피 질질 흘리는 거랑 Dimension Sword랑 Fist, Revenant? 아, 오케이. 어? 왜 red PC지? 근데 red PC 설정 고쳤을 텐데? 진짜 튜토리얼부터 시작해서 2011년 감성 그대로야. 사실 데몬은 남캐도 간지인데 데몬은 엄밀히 말하면은 역캐도 좀 잘 뽑혔어. 절대 조심해. 갑자기 뭐로 전직될지 몰라. 그냥 데슬 하나 더 키우죠. 사실 그것도 나쁘지 않긴 해요. 데몬 슬레이어도 나쁘지 않은데. 오씨, 깜짝아. 오케이, 됐어. 조심해. 자, 데몬 어벤져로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더니 머리가 탈색모가 됐구만. 지그문트에게 가서 대화를 해볼까? 나는 바로 나간다. 완전 부캐, 완전 새 넥슨 아이디어가지고 아무것도 없어. 모자에 다이빙이나 하죠. 가버렸. 자, Release Overload, Demonic Sharpness, 빨라진다. Absorb Life는 스킬 포인트가 없다. 아, 이상한 몬스터 퇴치구나. 아니, 이거 왜 옆에 요새 빨간색으로 표시 안 해줌? 원래 전직이면 전직이라고 써있고 그래야 되는데. 써있었다고? 너 취소하고 내가 다시 본다? 아, 이게 티가 안 나잖아. 죄다 초록색이잖아. 원래는 옆에 빨간색으로 대괄호 해가지고 원래 돼 있어요. 맞을래요? 진짜로? 억까를 위한 억까를 하면은 저도 이제 강경 대책 하도록 하겠습니다. 강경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진한데? 야, 이것도 진해. 그 리에나 해협도 전직해 가서. 계약 완료. 당신의 마음속에 저장. 데몬 어벤져가 그렇게 사기라지? 나도 맛 좀 보자. 아, 루인포스 쉴드를 끼고 싶지만 챌린저스 서버라서 매물이 없어서 낄 수가 없다. 너무너무 아쉽네요. 직접 캐줘. 야, 봐봐. 둘 다 직업이잖아. 힘은 되찾으셨나요? 이게 전직이겠지? 야, 얘 검은 소울 블레이드 쓰네? 아니, 리버스 소울 마스터잖아. 신기하다. 나 얘가 스킬 쓰는 거 제대로 보는 거 처음인 것 같아.
아니 얘가 bind 쓰는 거 나한테도 묶이네? 근데 이거 데몬 슬레이어는 시간의 신전에서 나랑 싸우지 않나? 어벤져랑 차이가 4차 전직인가? 얘는 버프가 뭐가 있나? 빠른 레벨업 가자. 내가 데벤저를 마지막으로 키워본 게 2018년 테라버닝 처음 나왔을 때거든요? Overwhelming Power 개사기 스킬이고요. 나 때는 Surpass Limit 저런 거 없었는데. 근데 내가 지금 키우면서 느끼는 건데 벌써 데미지 단위가 좀 다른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어제 키울 때는 블랙셋을 내가 안 입고 해서 그런가? 뭔가 데미지가 좀 다른디? 저 테라버닝 처음 나왔을 때 그때 이제 군대에서 주말에 외박 딱 나가가지고 아침 8시인가? 그때 이제 딱 가니까 저는 토요일이었거든요? 외박 나가면? 그러면 토요일 아침 8시부터 시작해가지고 쫙 달려. 그럼 한 오후 3시쯤에 200을 찍었어요. 그럼 이제 그리고 나서 애들이랑 롤하다가 밥 먹고 하루 자고 아침에 일어나서 또 롤하고 그리고 나서 부대 복귀했었거든. 테라버닝 처음 나왔을 때. 나처럼 살지 마시오. 말년 때는 진짜 그것도 했었는데, 말년 때 그냥 숙소 안 잡고 그냥 PC방에서 자기. 밤새기. 그거 걸리면은 부대에 연락 가는데 걸리진 않았어. 근데 그건 다음날 내가 죽겠더라. 아, 이렇게 살면 죽겠구나. 근데 어차피 다음날 부대 들어가서 이제 자면 되니까. 근데 그거 알죠? 군부대 근처 숙소 가격 씹창인 거. 시설 개안 좋은 모텔 같은 데가 1박에 한 8만원 함. 상놈들이라니까 그냥. 근데 데미지가 세서 그런가 벌써 재밌는데? 궁극의 복수자. 그러니까 얘는 길을 다 뚫어야 돼 또. 근데 어차피 캐릭터가 강해가지고 별 걱정이 되진 않아 사실. 오늘 얘 목표는 한 225, 230 정도까지 찍는 게 목표입니다. 어제 카이저 한 거랑 비슷하게 하는 게 목표라고 보면 돼요. 그리고 나서는 천천히 키울 거고. 첫날은 250 국룰인데 누가 그런 국룰을 했지? 얘 225나 230까지 찍고 카이저 들어가서 카이저도 그거 해야 돼. 카이저 235 찍었단 말이야. 코강 빡세게 하실 건가요? 뭐 주는 대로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아이템 버닝 상자를 하려면은 그거를 해야 되고요. 냉이님님이라면 당연히 루포실 29 프렌즈 하는 상남자라 믿어 의심치 않음. 아니 여기 그게 없어요. 근데 이게 그 계정에 길을 뚫어놓은 계정이 있으면은 스킵이 되는 걸로 아는데 제가 이거는 완전 새 넥슨 아이디여가지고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면은 길 뚫어야 될걸 내가? 근데 예의상 완전 새 계정이면 한 번은 봐야지. 물론 저는 다 스페이스 꾹 할 겁니다. 꼬르르.
와, 맵 끊긴 거 봐. 짜쳐. 얘 본섭인데 이 자식들. 이 자식들 이거 누가 잘라먹었어 이거. 얘 add range를 안 찍는 거였나? 내가 옛날에 어디서 봤는데 add range를 찍으면은 원래 앞뒤로 범위가 있는데 이 범위가 그냥 전방으로 이동한다고 들었거든? 그래서 저걸 원래 안 찍는다고 들었어. 스킵한다고 없어 이 자식들. 받아들여. 어쩔 수 없다. 와, 아 근데 진짜 이거 도전자 세트 진짜 잘 뽑았다. 데벤저도 Alt 점프 가능함? 당연하죠. 님 frenzy 껐어요. 길 뚫는데 무슨 frenzy여 임마. 원래 frenzy는 상시 켜야지. 아, 이 사람들 나 길 가다가 비명횡사하는 거 한번 보려고 노리는 거 같은데? 저러면 황금농장도 바로 못하네요. 그니까 뭐 길 뚫다 보면은 솔직히 6,000마리 채워지지 않을까? 될 것 같은데? 그리고 얘는 어차피 부계정이라서 그렇게 빡세게 할 건 아니고 얘네는 그냥 이제 캐릭터 체험 그런 느낌으로 부계정은 이제 하이퍼 버닝 때마다 두 개씩 골라서 키우는 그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이제 나중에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은 나도 이제 260까지 키워봤으니까 대충 뭐 사냥, 보스, 적어도 뭐 이지 루시드까지는 추천해줄 만한 그런 캐릭터들을 좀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내가 사실 안 키워본 애들 좀 다 키워보고 싶어서 이렇게 부계정으로 돌리는 것도 있어요 사실. 야, 사람들 근데 벌써 다 지나갔나봐. <laughs> 여로에 사람이 없는데? Dimension Sword도 한번 써볼까? 사실 Dimension Sword가 오히려 좀 더 못생겨진 것 같아. 대나무 헬리콥터! 붕붕붕붕. 와, 나 체력 1이야. 길을 뚫는다는 게 생각보다 귀찮구만. 사실 마음 같아서는 바로 그냥 황금 딸기 농장 가버리면 좋은데, 생각해보니까 어차피 코인이 없어서 딸기 농장 가지도 못하는구나. 데벤저를 키우게 되신 이유가 있나요? 개사기라길래 한번 해봅니다.
냉이킴님 죄송한데.
근데 어차피 2000마리를 채워야 딸기 농장을 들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아이템 버닝 두 번째 하버캐 받을 수도 있음? 첫 번째 캐릭터한테 안 받으면은 상관없지. 받을 수 있을걸? 좋았어. 바로 준정펜까지 받아주고. 여기 잘 오름? 여기보다 잘 오르는 사냥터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 이거 하면은 바로 아르카나까지 갑니다. <clears throat> 테라블링크? 테라블링크는 200에서 끝나잖아. 언젠간 하이퍼 블링크가 나오겠지? 개손해보고 있었어. 아니 얘 캐릭터가 너무 좋은데? 심지어 아직 코강도 하나도 안 했다는 거임. 프렌즈 임팩트 너무 못생겼다고? 바뀌기 전에 프렌즈 한번 볼래? 스킬 다 써 그냥. <clears throat> 진짜 여러분 감기 조심하십시오. 진짜로. 랜선으로 감염시키지 마세요. 마스크 써 이씨. 내가 숙주요? 약간 지금 이게 내가 낼 수 있는 목소리 톤의 최고인 것 같아. 여기서 더 쓰면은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가지고 이 이상으로 안 나와. 요거 하면은 아르카나까지 가겠다. 근데 나 지금 레엘론 못 가. 이거 길 다 뚫어야 돼. 나 얌얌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리버스 시티, 지라르 시티, 얌얌, 추추, 레헬른, 아르카나 그러면은 아마 시간이 좀 걸리긴 할 거예요. 와, 내가 해적 직업군이었으면 로디드 다이스로 경험치 30%를 더 먹으면서 했을 텐데 젠장 전사 직업군이어가지고 이렇게 경험치 30% 손해를 보는구나. 저는 팬텀인데 왜 바이퍼를 키우는 걸까요? 자, 내가 예전에 팬텀 할 때도 얘기했지만 팬텀은 그게 제일 문제야. 명예 모험가 키우는 느낌이 너무 별로야. 이제 6차 하면은 이제 얼티밋 드라이브로 쓰긴 하는데 그 전까지가 싫어. 260까지 뭐 그래도 아직 빡세잖아요. 와, 진짜 완전 땡계정 진짜 빡세네 이거. 잠깐만, 일단 그러면 1퀘 먼저 좀 합시다. 아, 그러면 여제랑 저것도 다 뚫어야 되네. 아우, 미래의 문이랑 다 해야 되네. <laughs> 근데 어쩔 수 없어. 완전 세계정은 해야지. 어쩌겠어.